체제 이론 중 게첼스와 구바의 모형을 살펴보겠습니다. 게첼스와 구바는 개방체제 이론에 따라 체제 모형을 창안하는데 이는 일, 이, 삼 단계로 점차 구체화됩니다. 그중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역할과 인성의 상호작용 모형입니다. 이 모형은 사회체제 내에서 인간의 행동이 역할과 인성의 상호작용으로 나타난다고 설명합니다. 예를 들어 군대 조직은 개인의 역할이 행동에 더 많은 영향을 끼치고 예술가 조직은 개인의 인성이 행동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. 그럼 학교 조직은 어떨까요? 관료제적 특성을 띠고 있는 학교는 제도적으로 규정된 역할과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측면이 강하다는 점에서 A 조직에 가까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전문성과 자율성을 갖고 있는 교원들이 전문가적 판단에 따라 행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B 조직에 가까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결국 학교 조직은 역할과 인성에 모두 영향을 받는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 점을 바탕으로 다음 단계 모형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단계는 게첼스와 구바의 사회과정 모형입니다. 게첼스와 구바는 앞서 제시한 역할과 인성의 상호작용 모형을 사회적 단위로 확장하여 사회체제 속에서 이루어지는 인간의 사회적 행동에 관한 사회과정 모형을 제시했습니다. 이 모형에 따르면 인간의 사회적 행동은 조직의 규범적 차원과 개인의 심리적 차원의 상호작용의 결과로 나타나며 사회체제 내에서 인간의 행동은 역할과 인성의 상호작용으로 나타납니다. 이 모형의 핵심 두 가지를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삼 단계는 게첼스와 셀렌의 사회과정 모형입니다. 앞서 살펴본 게첼스와 구바의 사회과정 모형은 인간의 사회적 행동을 오직 두 차원으로만 설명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. 이를 보완하기 위해 게첼스와 셀렌은 인류학적 차원, 조직 풍토 차원, 생물학적 차원을 추가해 새로운 사회과정 모형을 만들고 총 다섯 가지 차원을 고려해 사회적 행동을 설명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성원의 사기 진작 요인 세 가지입니다. 즉, 개인의 행동이 목표된 사회적 행동으로 나타나기 위한 조건으로는 합리성, 소속감, 일체감이 있습니다. 이 내용은 키워드가 분명해 논술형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교재에 있는 예시와 기출문제를 통해 개념을 숙지하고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교재를 살펴볼까요?